진대관 김완직. 귀 종친은 경순왕의 성덕을 추모하고 경주김씨 왕손다운 긍지를 지키기 위해.
그 바꿉니다. 뭐라고요? 서립 그럽니다. 국궁배 대신 서립 공수. 서립 다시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 공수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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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을 왼손에 이렇게 올라가. 이게 공수예요. 공수. 그래 배 그러면 절하고 흥 배 네 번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다 한 다음에 평신할 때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지금 대총회장 김인호님, 종호언관 차례 주관급 제집사 관두세요. 그냥 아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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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장갑 저쪽으로 들어가요. 절하고 들어가야 되니까. 예? 이제 우리 집사님들은 원칙대로 하는 거야. 예? 자, 국궁배, 국궁배, 배, 흥, 배, 흥, 배, 흥, 배, 흥, 평신.
고 신라 경순대왕 신의전 보이비 천성여사 중인시래 역세 승보 묘양 둘째 자치실 정인 실.